안녕하세요. 자녀들과 함께하는 수요 바이블톡입니다. 이번 주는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배울 것입니다. 예수님의 첫 기적이었던 가나 결혼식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기적에 대해 아이들과 이야기 나눌 것입니다. 예수님은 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기적을 행하셨을까요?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중 제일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이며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왕 중의 왕이시며 그들을 구원할 구원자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. 기적은 인간이 행할 수 없습니다. 오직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. 죽은 자를 살리시는 기적까지도 보이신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였습니다. 이번 주는 자녀들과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 자녀들이 경험한 기적은 무엇인지, 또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더 베풀어 주셨으면 좋은지도 나눠보세요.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기적을 나눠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부모님의 삶 속에 가장 감사할 기적은 사랑스러운 자녀들을 저희에게 맡겨주신 것임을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암송도 꼭 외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늘 감사하고 축복합니다.